여기에 더해서 12월부터 이제 드디어 QT가 이제 종료가 됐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돈을 푼다라는 거는 아니지만 어쨌든 종료됐다라는 것만으로도 시장에서는 이게 또 다른 호재가 될 수 있겠죠.
이거는 완화로 피벗을 하는 겁니다. 이거 정책입니다, 이것도.
그래요? 완화예요?
완화죠. 왜냐하면 지난 4월 전, 올해 4월 전까지 매달 quantitative tightening이잖아요. 양적 긴축을 했다는 겁니다. 시중의 유동성을 계속 빨아들이고 있었다는 거예요.
네.
얼만큼? 4월 전까지 매월 250억 달러를 빨아들이고 있었어요.
아.
250억 달러면 얼마입니까? 거의 한 30조 됩니다. 이게 미국 경제를 워낙 우리가 다룰 때 죄송해요.
그쵸.
<laughs> 단위가 크니까 이게 30조면 별거 아닌 거라고 생각하시지만요. 30조면 이거 어마어마한 자금입니다. 이걸 매달 빨아들이고 있다가 4월부터 그거를 50억 달러로 줄였어요. 그것도 1차 양적 완화, 그러니까 완화 스탠스로 간 겁니다. 그러다가 지금 12월 1일부터 그나마 50조 달러 줄이는 것도 이제 중단을 했다는 얘기는 걷어들이고 있던 현금을 안 걷어들인 거니까 이것도 완화 스탠스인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해석을 해야죠. 이거를 억지로 좋게 해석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그리고 내년부터 제가 몇 가지 써놓긴 했지만 그 SLR이라고 그래서 지난 7월 달에 Fed 연방준비은행에서 보완적 레버리지 비율이라는 거를 개정안을 통과를 시켰어요.
네.
이 내용이 뭐냐면 국제결제은행에서 그 전 세계 중앙은행, 그러니까 시중은행들의 외부 포지션, 구축하고 있는 포지션에 대비해서 자본금을 이 정도는 유지해라는 자율 규제거든요. 그걸 3% 정도 규제를 하고 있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자체적으로 5% 상한으로 조금 더 엄격하게 규제를 적용하고 있었고 실제 GSIB라고 해서 Global Systemic Important Bank라고 해서 대형 초대형 은행들한테는 그 은행들은 자체적으로 7에서 8%만큼 더 건전성을 조금 더 속된 표현으로 빡세게 적용을 하고 있었어요. 이거를 공식적으로 나라에서 5%였던 걸 그 규제 완화 통과를 시킨 게 3.5에서 4.5%로 단계적으로 인하시키겠다는 겁니다.
네, 네.
그걸 실제로 이제 적용하는 게 내년 1월부터 적용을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5%, 그러니까 실제로 은행들이 6에 7에서 한 8% 적용했던 걸 3에서 한 4% 정도 완화를 시키잖아요. 그러면 분자에서 분모가 커지는 거니까 그동안에 투자를 못하고 있었던 시중 자산, 국채, mainly 국채가 되겠죠. 시중 은행상과 국채를 살 수 있는 규모가 적게는 2조 달러에서 크게는 10조 달러만큼 생깁니다. 이게 얼마나 큰 규모냐면 일본이 지금 갖고 있는 미국의 총 국채 보유량이 1.1 trillion 달러예요. 미국 은행들에서만 규제 완화를 통해서 미국 국채를 쓸어 담을 수 있는 규모가 적게 2조 달러에서 평균 5조 달러까지 추산이 돼요. 그러면 미국 국채 금리가 어떻게 될까? 국채 금리가 안정된다는 건 자본시장의 호재일까요, 악재일까요? 기본적으로 호재겠죠.
그렇죠.
저는 그런 그림을 보고 있는 것이죠.
자, 차기 연준 의장은 이제 거의 케빈 해시로 거의 발표를 1월에 한다라고는 하지만 시장에서는 이미 발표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긴 하는데 엄청난 비둘기파죠.
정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미 <laughs> 왕비둘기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laughs> 비둘기 지금 이제 9999 할 것 같은데 연준이 그러면 내년에 이제 5월부터 이제 의장이 바뀌게 되면은 그렇다고 이게 금리를 무제한으로 내릴 수는 없는데 어떻게 성격이 좀 변하게 될까요?
일단 저는 그 FOMC 위원들의 자율적인 어떤 경제학자들로서 자율 조정을 믿고 있고 아직까지는.
네.
그런데 이제 다만 우려가 되는 것은 이 캐비넷의 백악관 경제위원장인가 하여튼 그렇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그 경제 책사란 말이죠, 트럼프의. 이거 완전 최측근입니다. 최측근이 만약에 지명이 된다고 하면 기본적으로 내년도에 필요 이상의 금리, 아까 언급해 주신 대로 저도 그런 생각해요.
네.
필요 이상의 금리 인하를 하지 않을까. 그러면 일단 자본시장이 좋겠죠. 내년 정도는 계속 괜찮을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제 경제 펀더멘털이 시장에서 필요한 유동성 또는 완화 스탠스보다 더 과한 완화 스탠스, 다시 말하면 과한 금리 인하, 그거에 따라서 과한 통화량이 늘어나게 되면 결국은 직관적으로 뭐가 문제가 될까? 인플레이션 문제가 되겠죠. 제가 지금 쓸데없이 긁어부스만 하자는 게 아니라 내년까지는 괜찮겠지만 그 내년 이후에 통화량이 늘어나고 과한 스탠스를 완화 스탠스를 가져가게 되면 경제 펀더멘털은 중장기적으로는 조금 안 좋은 상황이 연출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뭐 섣부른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만 어쨌건 다음 내년까지는 그래도 완화 스탠스가 분명히 보여요. 그럼 일단 자본시장에는 호재로 작용을 하겠죠.
지금 사실 우리가 너무나 큰 기대를 하고 있지 않은가라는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사실 아직까지 연준 의장이 바뀐 것도 아니고 연준 의장 교체하기 전에 세 번의 FOMC가 있거든요.
네, 굉장히 좋은 포인트세요. 그렇죠.
그래서 그때 과연 이제 파월이 약간 어떻게 곤조 부린다고 <laughs> 갑자기 막 세 번 인하 다 안 하고.
저는 워낙 위원장이니까 의장이니까 파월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제가 미국 시장을 한 20, 30년 본 경험을 미루어 보면 제가 그래서도 FOMC를 신뢰하는데 FOMC 면면들을 보면요. 파월 의장보다 훨씬 훌륭한 경제학자들이 즐비합니다. 그 지역은행 총재들이요. 그냥 총재 되는 거 아니에요. 거의 뭐 예일대 이상 무슨 스탠포드대 경제학 교수 이런 분들이에요. 다. 대단하신 분들이고 경제학자들은 좋게 해석하면 굉장히 어떤 학자적인 관점에서 FM대로 경제 진단을 하겠죠. 이제까지 그래왔다고 저는 신뢰해요. 그래서 뭐 믿어 의심치 않지만 그래도 정치적인 어떤 입김을 무시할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이 아까 제가 한 뭐 중장기적으로 경제 펀더멘털에 조금 부작용은 있지 않을까 하는 뭐 섣부른 걱정을 하고 있다. 그 정도 생각을 하고 있죠.
네. 지금 미국이 셧다운 이후에 재정 상황이 어떤지도 좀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사실 걱정이 많이 되거든요.
네네.
지금 항상 부채 높다 이런 얘기도 늘 하곤 했잖아요.
제가 쉽게 그냥 몇 개만 말씀드릴게요. 일본이 GDP 대비 국가 부채가 몇 프로인 줄 아세요?
몇 퍼센트요?
<laughs> 440%고요. 더 늘어났을 겁니다, 지금.
일본이 그렇게 높아요?
네. 우리나라가 한 300% 될 거예요.
중국이 한 320%, 미국이 국가부채가 몇 프로인가요?
네.
GDP가 30조, 국가부채가 36조, GDP 120%죠.
제일 낮네요.
물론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일본과 한국과 중국은 총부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부채 얘기할 때 정부 부채만 얘기하면 안 됩니다.
네.
정부 부채, 기업 부채, 민간 부분 부채까지 합쳐서 얘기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이 세 국가는 그렇고 우리가 미국 민간 부분 걱정할 거 있겠습니까? 가장 강력한 재정 건전성을 갖고 있는 나라가 미국 민간 부분입니다. M7만 봐도 알죠. 그러니까 뭐 전체 규모가 얼마인지를 얘기하기 전에 정부 부채만 120% 저는 그거 자 그리고 무엇보다 기축통화국이잖아요. 없어서 못 찾는 게 달러입니다. 아무리 찍어내도 전 세계에서 없어서 못 찾는 게 달러예요. 이거를 좀 우울하게 받아들일 수도 있고 그렇지만 기축통화는 어떡하겠습니까? 지금 현실이 그런 걸. 근데 기축통화국에서 발행하는 채권, 뭐 달러 자산 채권이 많다고 해서 미국이 망할까? 저는 가끔 한 2, 3년마다 한 번씩 그런 우려들이 시장을 막 휩쓸곤 해요. 미국이 망하지 않을까, 뭐 이자만 1,000조를 내고 있고 저는 쓸데없는 걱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뭐 <laughs> 제가 걱정하는 뭐 질문들이 뭐 시간 낭비인 것 같아요. 뭐 이것도 그럴 것 같은데 소비 둔화 뭐 어떻게 연말에 지금 괜찮죠?
아까 그 연말 Thanksgiving 그걸로 거기에 플러스 물론 2주 전에 리테일 세일즈가 조금 약하게 나왔어요.
네. 네.
헤드라인 수치가 그래도 플러스긴 했지만 약하게 나와서 우려한 목소리.
음.
근데 그건 9월 달 거였습니다. 10월, 11월 저는 분명히 계절성 겪고 나아질 거라고 보고 그러니까 연말 소비 시즌이 굉장히 강하게 나왔던 것이고 그리고 또 그 탄탄한 소비를 미루어 짐작할 수 있었던 게 지난주 연말 소비 시즌 되기 그 직전 2주 전에 미국의 주요 카드사 비자, 마스터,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CEO가 실적 발표하면서 그 근해 회사들의 카드 소지자, 그러니까 뭐 소비자들이겠죠.
음. 네.
카드 사용 매출액이 전년도 대비해서 적게는 3%에서 많게는 6%까지 계속 성장하고 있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그 수치는 굉장히 정확한 수치예요. 그래서 소비가 아직 꺾이고 있다? 저는 그렇지 않은 것 같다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미국 경기 펀더멘털이 조금 부진할 수는 있겠죠. 관세 때문이건 뭐 위축되면서 그리고 물가가 조금씩 조금씩 오르는 것 때문에 소비가 줄어들 수도 있고 그런데 분명 그 반면에 미국의 고소득층들은 계속 소비를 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가끔 소개드리지만 저소득층이 경제 끌어가는 거 아니거든요. 중소형 중산층 이상이 끌어간다고 볼 때 미국의 아직 경기 펀더멘털의 타격 전혀 없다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소비 사실 저는 데이터 보면서 온라인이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그런데 오프라인이 좀 줄었다. 이거는 사실 몇 년째 계속 반복되고 있는 상황들이고 소비 자체에 대해서 이번에도 엄청나게 뭐 카드 매출 이런 데이터를 보면 많이 늘었다라고는 하는데 늘 얘기를 하지만 이 시장을 안 좋은 쪽으로 바라보려고 하면은 결국에는 이게 물가가 올라서 전체 그 매출단이 올라간 거냐? 아니다. 결국 지금 여전히 뭐 경기 안 좋다라고 하지만 돈 쓸 사람들은 여전히 팡팡 잘 쓰고 있다. 어느 쪽으로 지금 보세요?
P냐 Q냐 그 말씀이시잖아요.
네, 네.
<clears throat> 저는 좀 냉소적이에요. 그렇게 접근하는 거예요.
음.
절대 앵커님 의견에 제가 반하자는 게 아니라 P가 중요하냐 Q가 중요하냐는 우리나라처럼 GDP의 거의 100%를 차지하는 수출과 수입이 100%를 차지하는 수출형 의존형 국가에는 굉장히 중요해요.
음. 네네.
왜냐하면 수출이 다 늘어났는데 Q는 제자리인데 P가 올라서 수출이 늘어난 거면 이건 착시현상일 수 있거든요. 그런데 미국처럼 소비가 전 3분의 1을 차지하는 국가에서 소비세를 판단을 할 때 P냐 Q냐는 저는 의미 없는 구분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P가 늘어났다는 얘기는 물가가 비싸졌다는 얘기잖아요. 판매 금액이 더 늘어났다는 얘기죠. 물가가 비싸졌다는 얘기인데 물가가 비싸서 만약에 소비가 줄었으면 Q가 줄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전체 P든 Q든 간에 늘어났다는 얘기는 가격이 인상됐음에도 불구하고 Q가 줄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최소한. 그러면 소비자가 살아있다고 해석하면 되는 것이죠.
네.
네.
자, 지금 노동시장에 대한 우려는 계속하고 있어요. 이건 연준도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고용 데이터들을 보면은 <coughs> 굉장히 또 조금씩은 우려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이거를 완전한 냉각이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 거죠.
그렇진 않은 것 같고요. 저 역시도 지금 가장 어려운 게 노동시장 부분입니다.
네.
그 그래프에서 설명을 좀 드릴 텐데 한 2주 전만 해도 제가 금리는 분명히 인하시킬 것 같다.
네.
왜냐? 노동시장이 부진하기 때문에. 그랬었단 말이죠.
네.
그런데 지난주 28일 날 제가 자료는 안 갖고 왔습니다만 12월 28일 날 아까 언급드린 대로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를 보니까 또 견조해요. 주간으로 21만 6천 건이면 굉장히 양호한 수준이에요. 30만 5만 건, 50만 건 정도 가야 이게 경기 부진이라고 판단하는 레벨이거든요. 그러니까 지난주에는 또 금리 인하가 가능성이 좀 낮아진다고 생각을 했고 고상간에 존 윌리엄스 얘기했고 이런 거에 또 가능성 높아. 그런데 지난 어제입니다. 12월 1일 현재로 골드만삭스에서 4분기 민간 고용 전망 자료를 내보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골드만삭스 굉장히 정확하게 예측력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하거든요. 정보력이 막강하고 보통 매달 PCE라든가 CPI 전망하는 거 보면 한 열 몇 개 IB가 쭉 발표하는데 골드만삭스가 비교적 가장 정확하게 발표를 해요. 정보력이 막강하다는 얘기죠. 그들의 데이터를 보면 보시는 차트 왼쪽인데 요번 4, 4분기에는 민간 고용이 월간 한 5만 건 정도로 될 것 같다. 좀 약하죠. 그런데 내년 1, 4분기로 갈수록 계속 증가해서 내년 상반기에 월간 민간 고용이 한 10만 건 정도 될 것 같다. 10만 건이면 나쁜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면 또 괜찮은 상황이잖아요. 노동시장이 나쁘지 않은 전망이 되잖아요. 그런데 또 오른쪽에 지난 10월 말 기준으로 ADP가 발표했던 그 주간 고용, 월간 고용 데이터를 갖고 제가 실제 뽑아본 거예요. 그 아래 그래프에서 20인 미만 회사, 50인 미만 회사, 500인 미만 회사, 500인 이상 대형 회사들 사이즈별로 가장 오른쪽이 500인 이상 대기업들의 고용시장은 또 견조해요.
네.
그런데 왼쪽에 500인 미만부터 50인, 20인 미만까지 중소형 회사들의 이 빨강색이 올해 들어 YTD 그 주간 실업 신규 고용이거든요. 빨강색 중소형 회사들이 지금 고용이 박살나고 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이런 거를 보면 고용시장이 뭔가 조금 문제는 균열은 돼 있는 것 같고 그래서 파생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12월 달 금리 인하가 이제 이런 것들을 보고 여기에 조금 더 무게감을 두고 비중을 두고 이제 한 60, 70% 인하 가능성을 점치고 있는 것인데 이런 것들을 보면 고용시장이 자 그러면 이제 총량 개념으로 데이터가 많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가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 골드만삭스에서 발표하는 전망자료, ADP 민간 고용 좀 우울한 데이터 이런 걸 쭉 합쳐보면 이쪽은 나쁘지 않고 또 이쪽은 나쁘고 이렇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떻게든 전체 흐름이 고용시장이 조금씩 부진하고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렇지만 이게 실제로 고용이 막 고용 상황이 굉장히 안 좋아서 경기가 막 어떤 뭐 크래쉬가 오고 이 정도 상황은 절대 아닐 거다. 자, 그런데 해묵은 얘기입니다만 이런 모든 악재를 송두리째 덮어버릴 수 있는 호재가 뭘까요? 이제까지 우리가 다뤘던 금리 인하죠. 그래서 12월 달에 FOMC 금리 인하가 굉장히 중요하게 지금 다루어지고 있는 시점이 아닌가 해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돌아 돌아 하여튼 12월 달에 그래서 금리 인하는 한 차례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 물가는 걱정 안 하시고 계신가요?
저 개인적으로 물가 고민 굉장히 많았습니다. 8, 9월 달까지. <clears throat> 그때 CBOE라든가 뭐 여러 그 하우스에서 발표하는 survey 자료를 보면 기업들이 하반기로 갈수록 관세를 다 전가할 계획이다라는 발표들이 일색이었거든요.
네.
근데 그 이후에 발표된 뭐 깜깜이었으니까 제가 보고 있는 Truflation이라는 실시간 물가 지표가 있어요. 굉장히 정확합니다. 그게 추세를 보는데 안 뜨고 있어요, 지금. 조금씩은 떴지만 비정상적인 수준 스파이크를 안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생각해 보면 7월 달에 OBBBA에서 기업들이 이 물가를 어느 정도 흡수할 수 있는 여지를 줬다고 봐요, 저는. 그때 설비 투자 일시에 비용 처리 다 해주게 한다든가. 그래서 갑자기 생각이 납니다. 그때 당시에 AT&T가 2, 4분기 실적 발표하면서 이 OBBB 감세안 또는 그 실적 설비 투자 일시에 비용 처리하는 덕분에 향후 한 3년인가 동안 그 세이브할 수 있는 비용 마진 회복폭이 뭐 수십조 달러에 달한다는 발표를 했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법인세 인하해줬고. 그러니까 물가 상승에서 오는 자기가 떠안음으로써 마진이 좀 해소되는 부분을 감세라든가 설비 투자 1회 인정 비용 처리 덕분으로 충분히 trade off할 수 있는 상황. 그래서 물가로 지금 소비자 물가를 전이를 안 시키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하여튼 향후에 이제 물가 문제가 그렇게 심각하게 발목을 잡지는 않지 않을까 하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네. 오늘 하나하나 시장의 우려 그리고 기대 포인트들을 여러분께 하나하나 정리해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 저희가 이제 시간 관계상 혹시 오늘 저희가 지금 짚어보지 않은 내용 중에서 요거 꼭 봐야 합니다 싶은 내용 혹시 있으셨을까요?
뭐 최근에 중요한 게 이제 전 종목 얘기하기 좀 부담스럽긴 한데 엔비디아 진영이냐 구글 진영이냐 이 정도겠죠.
다 본 것 같죠? 네. <laughs> 네네. 어때요?
AI.
마지막으로 그 얘기 들어볼까요?
네, 그 요새 그런 질문 많이 주시는데 저는 이렇게 답을 드려요.
향후 5개월에서 한 단기적으로 투자할 요량이시라면 구글, 2년 이상 장기라면 엔비디아.
음. 음. 어.
왜냐하면 구글이 아무리 수직 통합이 잘 돼 있고 뭐 고객 기반이 확실하고 그래도 이 수익성 자체가 엔비디아를 따라가지 못합니다.
네. 음. 음.
ROE가 엔비디아가 107%예요.
네.
그리고 그로스 마진이 70%고요.
네.
구글이 ROE가 한 34% 될 겁니다. 그러니까 수익성 자체를 엔비디아를 따라가지 못해요.
음. 단기적으로 구글을 보시는 이유는 사실 단기적으로 많이 오르긴 했는데.
왜냐하면 제미나이, 이 정도가 엔비디아나 브로드컴 상승한 거 봐보십시오.
음.
<laughs> 최근에 몇백 프로씩 상승했습니다.
음. 네네.
네, 그 정도의 어떤 갭을 좁히는 정도의 모멘텀은 충분히 있는 상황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구글이 조금 더 그래도 탄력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우리 투자자분들 중에서 미국 주식을 투자하시는 분들은 워낙에 또 장기적으로 많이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있지만 연말에 지금 변동성이 좀 크니까 어느 정도 일부 좀 정리해볼까 싶었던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에게는 지금 그냥 계속해서 홀드하는.
저는 최근 3주 동안의 변동성이 이때 이제 거의 막바지 단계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내년 아까 소개드렸던 DJ 이제 정부 지출 시작할 거고 연말에 갈수록 12월 달에 또 hopefully 금리 인하 해줄 거고 그러면 연말 랠리 충분히 있다고 볼 때 지금보다는 가격이 더 올라가 있을 거거든요.
네. 음.
그러면 좀 쉬어야 되는지 저가 매수 기회로 활용을 할지 뭐 각자 판단이시겠지만 저는 후자라고 추천을 드리고 있는 입장이죠.
음. 네. 저가 매수, 그러니까 이게 저가가 아닐 수도 있어요.
아닐 수도 있죠.
고점에 비해서 조금 밀린 상황이라서.
<laughs> 단기 고점 대비하면 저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빅테크 종목들에 대한 집중 투자.
아, 기본 깔고 간다, 가야 되는 생각은 여전히 하고 있어요.
빅테크 중에서 약간 좀 덜 오른 종목들이 최근에 올랐잖아요.
네.
구글이 그 주인공이 됐고 저는 애플과 아마존도 뭔가 내년에는 보여줄 것 같기는 한데 기대를 좀 하시나요?
메타가 조금 쉬고 있고 저는 그 아마존을 테크로 분류하는 것 플러스 미국 소비에 정말 저변을 갖고 있는 회사라고 보거든요.
네네.
그래서 글쎄 뭐 정답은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종목 전문가는 아니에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애플과 아마존 중에 선택해라.
네네.
저 같으면 아마존 선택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여전히 우리에게는 기회가 많은 시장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미국 주식을 계속해서 투자를 하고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지금 상황 속에서 악재에 대한 민감도보다는 또 호재에 대한 민감도를 좀 높여야 될 연말 연초가 될 것 같으니까요. 관련한 부분에 있어서 걱정보다는 기대 쪽으로 한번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 시간 레그넘 투자자문 이춘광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대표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